알림톡 설정하는 방법. 오늘은 덴트웹 전자차트 프로그램으로 알림톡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알림톡을 보내려면 먼저 병원용 카카오 채널을 만들어서 비즈니스 인증을 해야 돼요. 검색창에 카카오 비즈니스를 검색하고 병원장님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위에 상단 메뉴의 채널을 누르시고 새 채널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병원 사업자 번호를 입력해서 채널 유무 먼저 검색해봅니다. 그러고 나서 개설 신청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올 거예요. 눌러서 카카오가 시키는 대로 개설 절차를 밟아가면 됩니다. 채널 이름과 병원 이름이 동일해야 승인이 나니까 이 점 꼭 주의해주세요. 개설 과정은 별로 어려운 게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비즈니스 채널이 승인됐다면 덴트웹으로 들어가 볼게요. 환경 설정, 알림톡 관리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발신 프로필 키 발급받고 나면 새 템플릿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뜰 거예요. 템플릿 내용은 친구 추가를 유도하거나 세일 등의 광고 느낌이 난다면 승인 거절이 뜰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용 기재하고 저장을 누르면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뒤에 승인 결과가 나올 거예요. 승인이 잘 됐다면 환자 선택 후 에스엠에스 버튼을 누르고 알림톡 템플릿에서 선택, 체크, 내용 선택, 알림톡 보내기 클릭하면 알림톡이 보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